네, 안녕하세요. 코인세력 브로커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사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업로드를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외부 일정 참석을 하다 보니 생각보다 영상을 업로드하는 게 늦어졌는데 그래도 저를 기다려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대박 소식을 가져왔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으로만 불리던 시절을 기억하시나요? 2021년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시바이누는 단숨에 수천 배 폭등하며 억만장자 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은 그때와 똑같은 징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고래들의 조용한 매집, 글로벌 금리나 모멘텀, 그리고 시바리움 생태계 확장까지 역사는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번 불꽃은 바로 시바이누의 차례입니다. 2021년 불장이 다시 온다고 하며 대부분은 비웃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단언합니다. 우리 시바이누 코인의 백배 폭등을 말이죠. 제가 괜히 큰 소리 치는 게 아닙니다. 이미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 이동은 시작됐고, 가격 변동이 없으니 사람들은 끝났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죠. 모두가 끝났다고 말할 때, 한몇 명만 진실을 알았고, 그 소수는 인생이 통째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더 노골적입니다. 고래들은 자리를 이미 잡아놨고, 뉴스는 언제나 늦게 따라옵니다. 제가 괜히 시간을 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일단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잠깐만 한번 설명드리면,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웬만하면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일이 중역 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암스테르담 크립토파티, 홍콩 웹3 페스티벌 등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제가 웬만하면 다 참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6월 28일 제가 두바이에서 개최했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는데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들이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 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요. 요거 잠깐만 제가 보여드리면 세력들끼리 주고받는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을뭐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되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내용은 우리 시바이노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에서 매수, 매도 오더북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꽤 어려운데, 제가 이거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시바이노 코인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켜라라는 내용이고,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시작해서 얼마나 오를 때까지 이걸 위로 끌어올려. 일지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정확한 일정 체크 없이 대략적인 정보만 가지고 매매 이어가시면 이 고점에 물리는 주인공 여러분이 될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이돈 벌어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 공개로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유튜브에서 이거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브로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 좀 무료로 드리도록 할 텐데, 근데 여기서부터 뭐 의심 많으신 분들, 마음에 벽부터 세우시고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일단 링크 클릭하고 브로커 보내셔서 이슈 체크하시고 제가 하는 말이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링크 클릭하면 요런 창이 뜨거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빨간색 네모로 체크한 곳 있죠? 여기다가 브로커라고 적으시는 거예요. 다른 걸 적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투자하시는 방법 체크하시고요. 성함과 연락처 빠르게 적어주신 다음 제일 밑에 관심 코인 혹은 보유 코인 적는 칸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다 적는데 30초도 걸리지 않아요. 그동안 우리 얼마나 서러웠습니까? 리플이나 이더리움 같은 애들 말고도 다들 불장이라고 코인이 반등만 하는데 왜 계속 시바에노만 오르지 않을까? 걱정하셨잖아요. 이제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더 이상 차트 분석으로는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합니다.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거차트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로 지금까지 제가 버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보셨겠지만 저돈 많아요. 여러분들한테 돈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수익을 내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똑같이 따라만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깜짝 놀라실 텐데요 얼마 전 대폭등을 겪은 퍼치펭귄 있죠 이런 퍼치펭귄 같은 밈코인들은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비썸 같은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해외에서 상장을 미리 하거든요 아직 업비트에 상장하지 않은 밈코인을 폭등시킨다는 정보를 또 입수했습니다 이게 전혀 부담이 없는 게 여러분들 만원, 십만원만 투자를 해보셔라 그리고 나서 3개월, 6개월 시간이 지난 다음에 확인을 해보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시바이노 초기 투자에 성공을 했습니다. 1조까지 벌지는 못했어도 그때 매수했던 10만원이 1년 만에 1억이 됐고요. 지금 해외 거래소 자금 15만 달러 원화로 2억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브로커로 활동하면서 수익을 냈다 보니 밈코인 줍는 방법을 꾸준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폭등과 장기적인 가격을 따지고 봤을 때 밈코인만큼 가격이 급등하는 건 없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돼 있고 업비트에 조만간 상장할 밈코인 그로 인해 또다시 작전이 시작될 이 밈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밈코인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댓글란에 고정된 링크를 클릭하시고 브로커라고 보내주시면 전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